예, 안녕하세요. 아, 공시법, 이제 우리 지적법, 우리 그 보물노트에 있는 내용들, 그 암기사항하고 거기에 관련된 문제를 에, 우리 한 문제씩 이렇게 중요한 사항들 위주로 좀 풀어보겠습니다. 자, 우선 예, 일 번인데요. 그 토지의 표시사항은 이렇게 많이 나오죠. 그러면 우리가 우리 암기할 때 소, 지, 목, 경자, 면 이렇게 암기하죠. 그래서 소가 이제 소재, 지는 지번, 목은 지목. 자, 요 세 가지는 나중에 이제 소관청이 조사해서 이제 등록을 시키죠. 그리고 이제 경계, 좌표, 면적. 요거는 이제 지적 측량을 통해서 이제 등록을 시킵니다. 그래서 한번 시험이, 어, 어떻게 시험이 한번 나왔었냐면요. 아, 십팔 회 때인데 법률에 규정한 용어의 정의로서, 에, 토지의 표시에 해당하는 거 이렇게 물어봤죠. 그럼 아까 좀 전에 우리가 소, 지, 목, 경, 좌, 면 여기에 해당하는 것을 찾으시오 그 얘기잖아요. 예, 그러면 거기 지금 음, 소유자, 도면번호, 대장의 장번호, 개별 공시지가 그건 없었죠. 그죠? 그럼 정답은 그 경계 좌표가 나와 있는 오 번이 예, 정답이 이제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거 요 표시사항, 그래서 토지의 표시사항 이렇게 나오면 우리가 아까 소, 지, 목, 경자면 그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자, 두 번째로 한번 볼게요. 자, 우리 지적 공부 종류가 일곱 가지가 있죠. 그죠? 우리 토, 임, 공, 대, 좌, 지, 임 이렇게 암기하죠. 그래서 그 지적 공부 종류에는 토지대장, 요 임야대장, 공유지연명부, 대지권 등록부, 그 다음에 경계점 좌표 등록부, 지적도, 임야도, 요 일곱 가지를 우리가 아, 지적 공부다 그러죠. 아, 그럼 이 지적 공부에 관련된 아, 우리 이제 어, 기출 문제가 어떻게 있었냐면 한번 이십 회 때 이렇게 되는데요. 자, 우리 공간정보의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령에 지적 공부로만 나열된 거 이렇게 물어봤죠. 그럼 아까 아, 토, 임, 공, 대, 좌, 지, 임 요거로만 나열된 것 이걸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자, 일 번 질문에 토지대장, 지적도, 임야대장, 임야도, 경계점 좌표 이거 일곱 가지는 있는데요. 그죠? 그러면 정답이 아, 일 번이 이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암기를 해놓고 여러분이 문제를 이렇게 풀어보면 거기에 대한 적용만 하시면 아까 우리 암기할 때 이렇게 토, 아고, 잠깐 볼게요. 자, 토, 에, 임, 공대는 없죠. 그죠? 그죠? 어, 공대 이제 좌, 그 다음에 지, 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일곱 가지를 우리가 지적 공부다 그랬었잖아요. 예. 그래서 나머지들은 이제 지적 공부가 이제 아닌 것들은 많이 나오죠. 그래서 그렇게 암기를 해줘 버리면 자, 이렇게 지적 공부에 관련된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예, 충분히 예, 답을 찾을 수가 있을 겁니다. 예. 자, 우리 삼 번 볼게요.
자, 이 삼 번도 참 중요한 부분인데요. 우리는 이제 대장과 우리 등기부가 가지고 있는 관청이 이원화돼 있어서 그 대장과 등기부 이제 불일치가 있을 때 뭐를 기준으로 뭐를 정리할 것이냐. 그래서 그걸 이제 암기하는 건데, 또 표대장 권등기 이렇게 돼 있죠. 즉 토지에 이렇게 표시사항들은 뭐가 중심이 되냐면 지목 면적은 대장이 먼저 바뀌니까 대장을 기초로 해서 등기부를 정리하게 돼 있어요. 근데 자, 권리자 관계죠. 대표 이제 소유자 관계는 소유자가 변동되는 것은 등기부가 먼저 바뀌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요 등기부를 기준으로 요 대장인 지적 공부를 정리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암기할 때 요 암기사항 굉장히 중요한 암기사항이거든요. 우리 표대장 권등기. 그래서 토지 표시사항은 대장이 기준이 돼서 등기부를 정리한다. 그리고 권리관계, 소유자 관계는 등기부가 우선이니까 등기부를 기준이 돼서 지적 공부를 정리하게 되어 있다. 아, 요 부분을 기억해 놓으면 나중에 대장과 지적 공부의 뭐 등기 촉탁 부분, 등기 완료 통지 부분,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이 많이 써먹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 표대장, 권, 등기 요 부분 잘 기억을 해 두시고, 자, 마지 볼게요. 네 번째, 우리 지적법을 끌고 가는 기본 이념이 있는데 이 부분은 많이 중요한 부분들은 아닙니다. 그래서 형국이가 우리 개에 물려서 실직하다 이렇게 암기했었는데, 형은 이제 지적은 효력에서 나온 부분인데 지적 형식주의, 다른 말로 등록주의라 하고요. 지적은 국가가 등록하기 때문에 지적 국정주의고, 열람을 통해서 지적에 관한 내용들이 공개되기 때문에 공개주의라 하고요. 우리 등기와 다르게 지적은 실질적으로 현장에 가서 조사, 확인해서 등록하니까 이걸 실질적 심사하고요. 그리고 지적은 소유자들이 신청하지 않으면 국가가 세금을 걷기 위해서 이 지적 공부를 만들기 때문에 직권으로 이렇게 등록을 하는, 이렇게 다섯 가지 이념이 우리 지적법을 끌고 가는 기본 이념입니다. 그러면 요 이념과 관련돼서는 여기 문제가 우리가 이제 나오는데 삼 번 문제인데 지적제도에 관련된 설명이다. 틀린 거. 우리 지적을 아까 지적 국정주의 있었죠. 토지에 관련된 사무는 국가와 관련인데 토지를 관리하는 장관이 있겠죠. 물론 교육부 장관이 관리하지는 않겠죠. 국토교통부 장관이 관리합니다. 그래서 모든 토지, 전국에 바다에 있는 이제 모든 토지를 관리를 하게 돼 있죠. 그래서 그 모든 토지를 조사해서 이렇게 지적 공부에다가 등록을 시킵니다. 자, 우리 등록을 시킬 때 이 번, 아, 요거 이제 맡은 지문이 되네요. 지적 공부에 등록하는 지번, 지목, 경계, 좌, 요게 바뀌는 것을 우리가 토지 요 이용이 아니라 이동입니다. 잘 기억해야 되는데, 토지 이동이 발생하면 우리 소유자의 신청을 받아서 우리 지적 국정주의 때문에 지적 소관청이 결정해서 직권 등록주의죠. 등록을 시킨다는 거죠. 다만 신청이 없으면 이렇게 직권으로 조사, 측량해서 결정할 수 있다. 이게 직권 등록주의 요 내용이 나오는 거죠. 자, 세 번째, 지적소관청이 토지 이동 현황을 직권으로 조사 측량해서 지목 면적 경계를 결정할 때는 우리 계획을 수립하는데, 여기서 참 아, 우리 지적법 조금 음, 어떻게 보면 얍사는 문제가 좀 나오죠. 아, 한 글자 틀려가지고 좀 틀리는 문제들이 나오는데요. 여기 보시면 그 토지 이용 현황 조사 이렇게 나왔거든요. 우리 지적법 토지 이용이라는 개념이 없어요. 지금 보는 거 다 뭐죠? 토지 이동입니다. 토지 이동. 이 표시상. 그러니까 여기 오 번에 보면 토지 이동 현황 조사라고 돼 있죠. 근데 삼 번 지문은 토지 이용. 그 요게 하나가 지금 틀린 거예요. 그래서 토지 이동 현황 조사 계획이 아니라 이용이 아니라 이동입니다. 이동 현황 조사 계획을 수립해서 아, 이제 하는데 여기 시도에 승인받지도 않죠. 그래서 요게 이제 틀린 겁니다. 그래서 참 지적법은 이런 부분들이 조금 여러분이 공부를 하실 때 좀 주의해서 봐야 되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자, 네 번째, 아, 지적소관청이 토지 이동 현황 조사 계획에 따라서 토지 이동 조사할 때는 이 토지 이동, 예, 조사부라는 데다가 적어놓고 그걸 기초로 해서 이제 우리 지적 공부를 오 번에 정리를 하는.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래서 그 중에서 그 일 번하고 이 번 어, 지문, 요 지문은 많이 가로치기로도 등장하기 때문에, 예, 그 부분들 좀 주의해서, 예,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 부분 볼게요. 자, 우리 한 필지가 되기 위한 성립 요건이 있는데 이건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어떤 일이 중요하냐면 우리가 합병이 되면 두 필지가 한 필지가 되는 게 합병이잖아요. 그 합병 요건에서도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올해 시험에 여러분이 합병이 시험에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주의해서 꼭 암기를 해두시는 게 필요합니다. 자, 우리 부여에 가면 이렇게 암기하죠. 소도 목축하고 연등도 해야 한 필지가 될 수도 있고 토지를 합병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지번 부여 지역 같고, 두 번째 소유자 같고, 세 번째 지목이 같고, 네 번째 축척이 같고, 다섯 번째 지반이 이렇게 물리적 연속돼 있고, 예, 등기 여부가 같아야 한 필지가 만들어지고 또 그렇게 같아야만이 합병을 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르면 이렇게 나오죠. 합병에서는 지번 부여지역이 서로 다르면 합병할 수 없다. 이렇게 소유자가 서로 다르면 합병할 수 없다. 지목이 다르면 합병할 수 없다. 축척이 다르면 합병할 수 없다. 지반이 연속돼 있지 않으면 합병할 수 없다. 그 등기 여부가 다르면 합병할 수 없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요 합병, 한 필지가 되기 위한 성립 요건, 요 합병 요건, 예, 요 부분도 굉장히, 예, 중요하다는 거. 예, 그래서 제가 아까 그 표대장 권등기 했던 부분하고 요 부에 가면 요 소도 목축하고 연등도 킨다. 요 강의가 지금 첫 강의에서 여러분한테 굉장히, 예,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고 이제 다음 강의를 이제 보겠습니다.